총 삼 회를 들었는데 총 삼 회 다 기본 강의를 들었어요. 지금은 의심도 하지 마시고 이 상태로 쭉 고 하시는 게 맞아요. 안녕하세요. 희원다움티비의 이희원입니다. 여러분, 간호공무원 시험이 이제 세 달도 채 남지 않았죠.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질문을 많이 주셨던 공부법, 이거에 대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의는 어떤 걸 들었나요? 한국사는 선우빈, 국어 선재국어, 영어 일일화, 선택 과목은 위주고시. 두 번째, 하루 공부 플랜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처음 한 달 반 동안은 선택 과목 두 과목을 제외한 한국사, 국어, 영어 얘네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기본 강의를 들었어요. 기본 강의를 들으면서 선생님이 찝어주는 문제만 문제풀이를 같이 했어요. 하루의 공부량은 하루 종일 국어만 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한국사, 국어, 영어 이 세 과목을 하루 세네 시간씩 돌려가면서 공부를 했어요. 첫 일 회독 하는데 한 달 반이 걸렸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 회독은 기본 강의를 듣는데 속도를 이 배속을 해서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한국사와 국어는 속도를 이 배속해서 들으면서 찍어준 문제 말고 나머지 문제까지 함께 문제풀이를 했어요. 그리고 영어는 이때부터는 문제풀이 위주로 갔어요. 기출문제 강의를 들으면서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삼 회 독재 들어갈 때는 역시 기본 강의를 빠르게 배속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스킵하면서 빠르게 들었어요. 틀렸던 문제를 함께 정리하면서 들었고요. 삼 회 독재부터는 선택 과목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선택 과목 역시 기본 강의를 들었어요. 그리고 이때부터는 삼 개년 기출문제를 풀었는데 기출문제는 그다지 많이 풀지도 못했다고 해요. 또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은 영어 공부에 관한 거예요. 영어 문법도 모르고 토익 점수도 낮은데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셨어요. 제 동생도 토익은 칠백 점대고 영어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우선 문법, 독해 이 모든 파트를 기본 강의를 첫 번째 듣고 두 번째부터는 강의를 빠르게 들으면서 기출 위주로 풀었어요. 국어랑 한국사는 기본 강의 위주, 영어는 문제풀이 위주, 그리고 선택 과목은 기본 강의 딱 한 번만 듣고 나머지는 기출문제 풀으면서 시험을 볼 수 있을 정도로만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맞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댓글을 많이 주셨는데 제 동생도 마찬가지로 그랬어요.
시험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고 강의를 들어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강의를 듣고 문제를 풀어도 모르는 문제 투성이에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들은 문제를 풀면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게 맞는지 백이면 구십구 명은 다 의구심을 가지고 있어요. 모두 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관건은 그냥 무조건 고 하시는 거예요. 문제를 틀리면 왜 틀렸는지 답을 찾아서 다시 공부를 하세요. 그냥 이 상태로 쭉 가세요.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나? 이렇게 의구심을 갖지도 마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가입해 있는 카페 이런 데 가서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하는지 이런 거 궁금해서 후기 찾아보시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강의 들을 시간도 없는데 후기 찾아보다 보면은 한두 시간 훅 가고 내 방식이 틀린 것 같고 괜히 더 불안해지고 하니까 지금 두 달, 세 달도 안 남았잖아요. 이 기간 동안에는 에스엔에스라든지 인터넷 하는 양을 정말 줄이세요. 후기를 찾아볼수록 마음이 더 불안해지고 시간은 정말 빨리 가거든요. 지금은 의심도 하지 마시고 이 상태로 쭉 고 하시는 게 맞아요. 나는 문제풀이 위주로 가는 게 나한테 맞아. 그러면은 정말 문제풀이 위주로 가시고요. 나는 기본에 충실할래. 기본 강의 들으면서 개념을 계속 잡아볼래. 이러신 분들은 기본에 충실하시면서 시간 나실 때 문제풀이도 함께 병행해보세요. 공부 방법 정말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총 삼 회를 들었는데 총 삼 회 다 기본 강의를 들었어요. 첫 번째는 강의를 제대로 들으면서 선생님이 찝어주는 문제만 풀었고, 두 번째는 이 배속으로 들으면서 찝어준 문제 외에 다른 문제도 함께 들었고, 세 번째는 이 배속해서 강의를 듣는 건 마찬가지지만 내가 안다 싶은 부분은 강의를 스킵해서 들었고, 문제는 내가 틀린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서 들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회독할 때부터는 선택 과목 기본 강의를 함께 듣기 시작했어요. 영어 공부는 문법, 독해, 기본 강의를 처음에 다 듣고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강의를 빠르게 해서 들으면서 문제풀이 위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틈틈이 영어 단어를 함께 외워줬고요. 수험생 여러분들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내 마음 잘 부여잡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하는 시간도 최소한으로 줄이시고요. 질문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만 주세요. 얼마 남지 않은 수험생활 화이팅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